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게 되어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함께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저희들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머리 숙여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만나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고 깨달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심령의 변화와 우리의 생각의 변화와 삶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대언하는 무능한 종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선포되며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만이 선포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지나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마음 가운데 품고 말씀이 또한 싹이 트고 열매를 맺어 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저희가 어저께부터 에스겔서를 이제 같이 보았는데요. 에스겔서 33장 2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해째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clears throat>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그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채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문에서 너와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기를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clears throat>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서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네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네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에 있었음을 알리라. 아멘. 에스겔서 33장 말씀을 저희가 봅니다. 에스겔서의 뒷배경을 잠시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유다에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잘 알듯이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게 만드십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복을 받아서 온 세계에 명성을 떨쳤던 유다가 이제는 멸망을 당하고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어버린 비참한 역사의 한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1차로 포로로 끌려간 무리 중에 그 한 사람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였고, 에스겔은 다니엘과 동시대의 사람이었습니다. 에스겔은 예레미야의 사역이 끝날 무렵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유다가 멸망하기 전 40년 동안 회개를 촉구하고 외친 선지자였다면은 에스겔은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유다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회복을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에스겔은 예루살렘의 함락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해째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와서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라고 말씀해요. 정확한 시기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진 그때는 주전 585년 1월 19일입니다.
예루살렘의 함락의 소식을 듣기 바로 전에 하나님께서는 한참 동안 벙어리로 있었던 에스겔의 입을 다시 열어주셨고, 그리고 에스겔을 통해서 본토 남은 그 백성들과 바벨론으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에게 본격적으로 다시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먼저는 유다가 포로로 끌려가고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서도 유다 백성들이 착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 말씀이죠. 인자야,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었느니라. 그들만의 착각이었다라는 말씀이죠. 비록 유다가 다 황폐해 있지만 이때라도 하나님께서 남은 우리에게 이 땅을 유업으로 주실 것이다 라고 그들끼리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꿈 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25절부터 말씀이죠. 고기를 피채 먹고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고 폭력과 강포를 일삼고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게 절대로 이 땅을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지 않으시겠다라고 맹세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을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기는커녕 도리어 그들을 멸절하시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27절부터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황무지에 있는 자들은 칼에 엎드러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다른 말로 유다는 진정 뉘우치는 마음도 진정한 회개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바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꿈 깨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에스겔 선지자를 그 시대에 세우셔서 포로로 끌려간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황폐된 그 유다 땅에 남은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이러한 깨달음과 진정한 회개를 촉구하신 것입니까? 결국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들의 회복입니다. 그러나 회개가 없는 회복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거듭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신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가증한 죄를 회개하지 않을 때에 회복이 아닌 죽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음을 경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요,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정서에서 조금 이렇게 바꾸어서 얘기를 하자면요, 절대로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또는 죽었다 깨어나도 라는 어떤 그런 표현이, 그런 정서의 표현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말씀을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어느 때 사용하셨는가? 보통 하나님께서 심판의 말씀과 또 그런 경고의 말씀하실 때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노니 라는 어떤 그런 용어를 쓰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면서 말씀하신 이 용어를 보니까 성경 전체 중에 11번을 사용하십니다. 근데 그 용어 사용하신 11번 중 10번을 에스겔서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얘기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유다 백성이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 비참한 비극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들의 죄가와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인하여서 그들을 향해 품으신 이 심판의 뜻을 절대로 돌이키지 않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분개하셨으면 그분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서까지 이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것이 가져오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의 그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심각한 것인지, 그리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입장이 얼마나 단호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아닐 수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가운데 잘 보면요, 하나님께서 더 화가 나신 것은 30절부터 33절 말씀을 보면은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안일하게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을 찾는 시늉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예배했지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기도 또는 변화되기도 원치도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종합해 보면 포로로 끌려간 이 유다 백성이 그 시대에 직면해 있었던 가장 큰 비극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예루살렘이 불타 없어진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의 모습, 그것이 가장 큰 비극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것이 비극이 아니라 그들의 회개하지 않는 그 모습이 더 큰 비극이었다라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와서까지 입술로만 겉모양으로만 하나님을 공경하는 척하는 가증스러운 유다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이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초토화되고 바벨론에서 살아가지만 그들이 진정 그들의 죄를 깨닫고 그들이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기까지는 얼마나 걸렸습니까? 70년이라는 긴 세월이 걸렸다라는, 다른 말로 해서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과 유다까지도 이와 같이 멸망시키시고 아끼지 않으셨다면 오늘날 우리의 죄의 심각성이 얼마나 큰 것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죄의 심각성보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통해서도 죄가 죄인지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모습, 하나님을 오히려 경멸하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 그것이 더 큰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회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찢는 회개를 기대하십니다. 우리의 교만과 하나님과 사람들을 향한 경멸이 하나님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 놓는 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통회하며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에스겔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질병과 재앙과 심판으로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지 않으면 말짱 헛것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가 속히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될 것을 우리는 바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이상 더 큰 재앙과 죽음의 위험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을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때에 주신 이 경고의 말씀을 오늘날 우리를 향한 경고로 받아들이고 철저히 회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회개는 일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회개는 마음의 태도이고 삶을 통해 나타나야 하는 변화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의 부르짖음은 곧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짖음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의 애통하시는 마음을 우리가 느끼며 통회와 또 회개로 우리의 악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을 통해서 포로로 바벨론 땅으로 이끌려간 주님의 백성들과 예루살렘과 유다 땅이 초토화되고 황폐가 되어버린 그 시점에 남은 백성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와 여러 경제적인 침체와 또 가뭄과 기근과 또한 여러 가지 말세의 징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경제의 회복과 우리의 삶의 회복이 아닌 우리가 진정 회개로 하나님께 돌아감으로 진정한 회복을 얻기를 원하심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리고 겉으로 그냥 하나님께 회개하는 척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입술로만 회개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찢어 우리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며 우리의 삶의 열매로 회개를 하나님께 나타내어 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처한 이 어려움이 단순히 지나가는 한 증상이다라고 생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연의 일치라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아들이며 주님, 교회가 먼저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만이 진정한 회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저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진정한 회개할 것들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악한 길에서 돌이켜 주님 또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